로블록스는 많은 사람들이 게임을 만들고 즐길 수 있는 온라인 플랫폼입니다. 사용자들은 게임을 만들고 다른 사람들과 공유할 수 있으며 또한 다른 사람들이 만든 게임을 즐길 수도 있습니다. 로블록스 게임의 특징. 게임 만들기. 로블록스 스튜디오를 사용하여 사용자들은 자신만의 게임을 만들 수 있습니다. 블록을 조합하고 스크립트를 작성하여 독특한 게임을 만들 수 있습니다. 다양한 장르. 로블록스에는 다양한 장르의 게임이 있습니다. 액션, 어드벤처, 퍼즐, 레이싱, 스포츠, 롤플레잉 등 다양한 종류의 게임을 즐길 수 있습니다. 커뮤니티 기능. 로블록스는 사용자들끼리 소통하고 협업할 수 있는 커뮤니티 기능을 제공합니다. 친구들과 함께 게임을 만들고 즐길 수 있습니다. 무료 플레이. 로블록스는 무료로 제공되는 플랫폼입니다. 사용자들은 회원 가입을 통해 무료로 게임을 즐길 수 있습니다. 로블록스 스튜디오. 게임을 만들기 위한 로블록스의 툴인 로블록스 스튜디오는 사용자들이 간편하게 게임을 제작할 수 있는 툴로 다양한 기능과 자원을 제공합니다.